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주방 어딘가에 꼭 있는 마늘에 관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마늘 냄새 때문에 꺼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당장 마늘을 찾으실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30년 넘게 마늘을 연구해온 의학자들의 연구 결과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대학과 연구소에서 마늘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증명했고 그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음식의 맛을 내는 양념이 아니라 우리 몸을 지키는 천연 치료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 선조들도 마늘을 약처럼 귀하게 여겼습니다. 동의보감에도 마늘이 독을 풀고 기운을 돋우며 병을 예방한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니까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를 건설하던 노동자들에게 마늘을 먹였다고 합니다. 힘든 노동을 견딜 수 있도록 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였죠. 현대의학에서도 마늘의 효능이 계속 증명되고 있습니다. 특히 혈관 건강과 면역력 그리고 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마늘을 암 예방 효과가 가장 높은 식품 1순위로 선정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싼 건강식품을 찾아다니시는데요. 사실 마늘 한쪽이면 충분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마늘이 만병통치약은 아니지만 매일 꾸준히 먹었을 때 우리 몸에 가져다주는 변화는 정말 놀랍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늘을 매일 먹으면 생기는 놀라운 변화, 그 7가지를 하나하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마늘을 드시고 싶으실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바로 혈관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이 막히고 굳어지면서 각종 심혈관 질환에 걸리기 쉬운데요. 마늘이 바로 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알리신이 바로 마늘의 매운맛과 특유의 냄새를 만드는 성분인데요. 동시에 우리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핵심 물질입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자르거나 으깰 때 알리인이라는 성분이 변해서 만들어지는데 이게 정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독일 베를린 대학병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매일 마늘을 섭취한 그룹이 12주 후 혈관의 탄력성이 평균 28% 개선됐다고 합니다. 혈관이 탄력적이어야 혈액이 원활하게 흐를 수 있고 혈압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거든요. 나이가 들면 혈관이 딱딱하게 굳어지는데 마늘이 이걸 다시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또 하나 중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우리 몸에는 두 종류의 콜레스테롤이 있는데요. 하나는 좋은 콜레스테롤이고 다른 하나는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쌓이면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게 되는데 이게 바로 동맥경화의 원인입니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교의 연구 결과를 보면요. 3개월 동안 매일 마늘을 섭취한 사람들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17mg 감소했다고 합니다. 총 콜레스테롤도 평균 23mg 줄었고요. 이 정도 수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상당히 낮아지는 수준입니다. 마늘은 또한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막아줍니다. 혈소판이 과도하게 뭉치면 혈전이 생기는데 이 혈전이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무서운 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혈소판이 서로 달라붙는 것을 방지해서 혈액을 맑게 유지시켜주는 거죠. 실제로 호주 애들레이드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전 생성 위험이 약 40% 낮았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죠. 아스피린 같은 혈전 예방약과 비슷한 수준의 효과입니다. 마늘은 혈압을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고혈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마늘을 꾸준히 드시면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알리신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이 더 쉽게 흐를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영국 리딩 대학교의 메타 분석 연구를 보면요. 고혈압 환자들이 12주 동안 마늘을 섭취했더니 수축기 혈압이 평균 8mm 수은주, 이완기 혈압이 평균 5mm 수은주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경증 고혈압 환자의 경우 정상 범위로 들어올 수 있는 수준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마늘이 산화질소라는 물질의 생성을 촉진한다는 겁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이완시키고 확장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나이가 들면 이 산화질소 생성이 줄어듭니다. 마늘이 이걸 다시 활성화시켜주는 거죠. 한국식품영양학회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늘을 6개월 이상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혈관 나이가 평균 5년 정도 젊어졌다고 합니다. 실제 나이는 그대로인데 혈관은 더 젊어진 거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사람은 혈관만큼 늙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마늘을 먹을 때는 생으로 먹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알리신 성분이 가장 잘 보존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마늘이 너무 맵고 자극적이라면 살짝 익혀서 드셔도 괜찮습니다. 완전히 익히면 알리신이 많이 파괴되니까 살짝만 데치거나 볶는 정도로 하시면 좋습니다. 하루에 마늘 한두 쪽 정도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요. 아침 식사 때 한쪽, 저녁 식사 때 한쪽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부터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면역력 강화입니다.
요즘처럼 각종 바이러스와 질병이 걱정되는 시기에 면역력을 높이는 게 정말 중요하시죠. 마늘이 바로 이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은 천연 항생제라고 불릴 만큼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 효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늘은 23종류의 세균에 대해 항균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미국 플로리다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겨울철 12주 동안 매일 마늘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감기에 걸린 횟수가 63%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감기에 걸리더라도 회복 기간이 평균 70% 짧았다고 합니다. 이건 정말 큰 차이죠. 마늘이 면역력을 높이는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우선 마늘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자연살해세포라고 불리는 엔케이세포의 활동을 촉진시키는데요. 이 엔케이세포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를 찾아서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일본 교토대학교 의학부의 연구 결과를 보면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엔케이세포 활성도가 평균 40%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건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이 그만큼 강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마늘은 또한 백혈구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백혈구는 우리 몸에 침입한 병원균을 공격하는 1차 방어군인데요. 마늘을 먹으면 이 백혈구들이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특히 대식세포라는 백혈구의 일종이 병원균을 잡아먹는 능력이 크게 향상된다고 합니다. 독일 막스플랑크 연구소의 실험에서는 마늘 추출물을 처리한 대식세포가 처리하지 않은 세포보다 세균을 제거하는 속도가 2배 이상 빨랐다고 합니다. 이건 마늘이 우리 면역 시스템을 직접적으로 강화시킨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마늘의 항바이러스 효과도 주목할 만합니다. 감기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독감 바이러스, 헤르페스 바이러스 등 다양한 바이러스에 대해 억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마늘의 황화합물들이 바이러스의 증식을 막고 감염을 예방하는 거죠. 캐나다 토론토 대학교의 연구를 보면요. 마늘이 독감 바이러스의 세포 침투를 약 90% 차단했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독감 백신과 비슷한 수준의 예방 효과입니다. 물론 백신을 대체할 수는 없지만 보조적으로 활용하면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장내 면역에도 좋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세포 중 70%가 장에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높아지는데 마늘이 바로 이 장 건강을 돕습니다. 마늘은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유해균을 억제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합니다. 프랑스 파스퇴르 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요. 마늘을 섭취한 그룹의 장내 유익균 비율이 평균 35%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락토바실러스 같은 좋은 균들이 많이 늘어났고 이로 인해 전반적인 면역 기능이 향상됐다고 합니다. 마늘은 또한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고 면역 기능을 떨어뜨리는데 마늘의 항산화 성분들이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줍니다. 특히 셀레늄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대학교의 연구를 보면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한 사람들의 항산화 효소 수치가 평균 45% 높았다고 합니다. 이는 몸이 스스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그만큼 향상됐다는 의미입니다. 환절기마다 감기나 독감에 잘 걸리시는 분들, 면역력이 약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환절기에는 하루 두세 쪽씩 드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생마늘이 부담스러우시면 흑마늘도 좋은 선택입니다. 흑마늘은 냄새도 적고 단맛이 나서 먹기 편하면서도 면역력 강화 효과는 생마늘과 비슷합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암 예방 효과입니다. 암은 누구나 두려워하는 질병이죠. 그런데 마늘이 이 암을 예방하는데 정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 마늘을 암 예방 효과가 가장 높은 식품 1순위로 선정했을 정도입니다. 마늘의 암 예방 효과는 여러 메커니즘을 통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마늘은 발암 물질의 활성화를 막아줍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나 환경에서 여러 발암 물질에 노출되는데요. 마늘의 황화합물들이 이런 발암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활성화되는 것을 차단합니다. 중국 상하이 암연구소에서 진행한 대규모 역학 연구를 보면요. 매주 마늘을 2회 이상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위암 발생률이 47% 낮았다고 합니다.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든 거죠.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입니다. 마늘은 특히 소화기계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위암, 대장암, 식도암 등에 대한 예방 효과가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는데요. 이탈리아에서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의 대장암 발생 위험이 34% 감소했다고 합니다. 마늘이 암을 예방하는 두 번째 메커니즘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입니다. 마늘의 알리신과 다른 황화합물들이 암세포의 증식을 막고 심지어 이미 생긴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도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미국 메모리얼 슬로언 캐터링 암센터의 실험실 연구를 보면요. 마늘 추출물이 여러 종류의 암세포 성장을 50% 이상 억제했다고 합니다. 특히 폐암, 유방암, 전립선암 세포에 대한 억제 효과가 두드러졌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실험실 연구이지만 마늘의 항암 잠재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마늘은 또한 우리 몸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간에서 발암 물질을 무해한 물질로 바꾸는 효소들이 있는데요. 마늘이 이 효소들의 활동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발암 물질이 몸에 들어와도 빠르게 제거되는 거죠. 일본 교토 부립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요, 마늘을 섭취한 그룹의 간 해독 효소 활성도가 평균 60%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몸이 발암 물질을 처리하는 능력이 그만큼 향상됐다는 의미입니다. 마늘의 항산화 효과도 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DNA를 손상시켜서 정상세포를 암세포로 변하게 만들 수 있는데요. 마늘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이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DNA 손상을 막아줍니다. 독일 베를린 자유대학교의 연구를 보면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의 DNA 손상 정도가 평균 40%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세포 변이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의미입니다. 마늘은 또한 암세포의 혈관 생성을 억제합니다. 암세포가 자라려면 영양분을 공급받기 위한 혈관이 필요한데요. 마늘이 이런 신생 혈관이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암세포가 크기 못하고 죽게 되는 거죠. 한국 국립암센터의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마늘 추출물이 암세포 주변의 혈관 형성을 약 70% 억제했다고 합니다. 이는 마늘이 암의 성장과 전이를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마늘이 면역 체계를 강화해서 암세포를 공격하도록 돕는다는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NK세포가 활성화되면 암세포를 찾아서 제거하는 능력이 향상되는데 마늘이 바로 이 과정을 촉진합니다. 가족 중에 암 환자가 있으신 분들, 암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마늘만으로 암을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지만 건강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유지하면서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한두 쪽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항염증 효과입니다. 만성염증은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는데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마늘이 바로 이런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에는 강력한 항염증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디알릴 다이설파이드라는 성분이 염증을 유발하는 물질들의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에 염증이 생기면 여러 가지 염증 매개 물질들이 만들어지는데 마늘이 이 과정을 차단하는 거죠. 영국 리버풀 대학교에서 진행한 연구를 보면요. 마늘 추출물이 주요 염증 물질인 인터루킨과 종양괴사인자의 생성을 각각 50%, 45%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이는 마늘이 염증 반응을 근본적으로 억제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마늘은 정말 좋은 식품입니다.
골관절염이든 류마티스 관절염이든 관절의 염증을 줄여주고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호주 멜버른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무릎 관절염 환자들이 12주 동안 마늘을 섭취했더니 통증 점수가 평균 42% 감소했다고 합니다. 마늘은 또한 연골 손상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관절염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연골이 닳고 손상되는 건데요. 마늘의 황화합물들이 연골을 파괴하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연골이 더 이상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연구를 보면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골관절염 발생 위험이 39% 낮았다고 합니다. 또한 이미 관절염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도 증상이 악화되는 속도가 훨씬 느렸다고 합니다. 마늘은 염증성 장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 같은 질환들은 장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는 건데요. 마늘의 항염증 효과가 이런 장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대학병원의 연구에서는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이 마늘을 섭취한 후 증상이 평균 35% 개선됐다고 합니다. 마늘은 또한 피부 염증에도 효과적입니다. 아토피나 건선 같은 피부 질환도 결국 염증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염증이 줄어들고 증상이 완화됩니다. 프랑스 파리 피부과 연구소의 보고에 따르면 만성 피부 염증 환자들이 마늘을 섭취한 후 증상이 평균 30% 개선됐다고 합니다. 관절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만성 염증 때문에 힘드신 분들은 마늘을 꾸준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약물 치료와 함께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두 쪽씩 꾸준히 드시면 3개월 정도 후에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요즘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혈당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다들 아실 겁니다. 마늘이 이 혈당 조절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마늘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시킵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인데요. 제2형 당뇨병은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마늘이 이 인슐린의 기능을 향상시켜주는 거죠. 인도 뉴델리 의과대학의 연구를 보면요. 제2형 당뇨 환자들이 12주 동안 매일 마늘을 섭취했더니 공복 혈당이 평균 23mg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당화혈색소 수치도 평균 0.8% 감소했는데 이는 장기적인 혈당 조절이 개선됐다는 의미입니다. 마늘은 또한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속도를 늦춰줍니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먹으면 빠르게 포도당으로 바뀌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는데요. 마늘이 이 과정을 천천히 진행되게 만들어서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합니다.
이란 테헤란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요, 식사와 함께 마늘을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 상승폭이 평균 28% 낮았다고 합니다. 이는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당뇨 예방을 원하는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은 췌장 베타 세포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베타 세포는 인슐린을 만드는 세포인데요. 당뇨병이 진행되면서 이 세포들이 손상되고 죽게 됩니다. 마늘의 항산화 성분들이 베타 세포를 보호해서 인슐린 분비 능력을 유지시켜줍니다. 중국 베이징 의과대학의 동물 실험에서는 마늘을 섭취한 그룹의 췌장 베타 세포 손상이 40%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는 마늘이 당뇨병의 진행을 늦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당뇨 전 단계에 있으신 분들, 혈당이 높은 편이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당뇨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 후에 시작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마늘이 혈당을 낮추기 때문에 약과 함께 먹으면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여섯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두뇌 건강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치매가 걱정되시죠? 마늘이 바로 이 두뇌 건강을 지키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마늘의 항산화 성분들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산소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관인데요. 그만큼 활성산소에 의한 손상도 많이 받습니다. 마늘이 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뇌세포가 손상되는 것을 막아주는 거죠. 미국 루이빌 대학교의 연구를 보면요. 마늘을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 속도가 평균 35% 느렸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인지 기능이 떨어지는데 마늘이 이 속도를 늦춰주는 겁니다. 마늘은 또한 뇌혈류를 개선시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늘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데 이게 뇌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뇌로 가는 혈류가 좋아지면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원활해지면서 뇌 기능이 향상됩니다. 독일 뮌헨 대학병원의 연구에서는 마늘을 섭취한 후 뇌혈류량이 평균 22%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뇌가 더 활발하게 작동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다는 의미입니다. 마늘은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알츠하이머 치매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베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뇌에 쌓이는 건데요. 마늘이 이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일본 도호쿠 대학교의 동물 실험에서는 마늘을 섭취한 그룹의 뇌에서 베타 아밀로이드 축적이 45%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미 쌓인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 효과도 관찰됐다고 합니다. 기억력이 걱정되시는 분들, 가족 중에 치매 환자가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뇌 건강은 예방이 최선입니다. 한번 손상된 뇌세포는 회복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부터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간 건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의 해독 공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마늘이 바로 간을 건강하게 지키고 해독 기능을 강화시켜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킵니다. 우리 몸에 들어온 독소나 약물, 알코올 같은 것들을 무해한 물질로 바꿔서 배출하는 게 간의 역할인데요. 마늘이 이 과정에 필요한 효소들의 활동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터키 이스탄불 대학교의 연구를 보면요. 마늘을 섭취한 그룹의 간해독 효소 활성도가 평균 65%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1단계와 2단계 해독 효소가 모두 활성화돼서 독소 제거 능력이 전반적으로 향상됐다고 합니다. 마늘은 간세포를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알코올이나 약물, 독소 같은 것들이 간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는데요. 마늘의 항산화 성분들이 간세포를 보호해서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이집트 카이로 대학교의 동물 실험에서는 마늘이 알코올로 인한 간 손상을 70% 이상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마늘은 또한 지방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요즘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마늘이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을 억제하고 이미 쌓인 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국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의 연구에서는 지방간 환자들이 12주 동안 마늘을 섭취했더니 간 내 지방 축적이 평균 28% 감소했다고 합니다. 또한 간 기능 수치인 ALT와 AST도 정상 범위로 개선됐다고 합니다. 술을 자주 드시는 분들, 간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마늘을 꾸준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술을 마시기 전에 마늘을 먹으면 알코올 분해를 도와서 숙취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물론 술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마늘을 함께 섭취하면 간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마늘의 7가지 효능 어떠셨나요? 혈관 건강부터 면역력 강화, 암 예방, 항염증, 혈당 조절, 두뇌 건강, 그리고 간 건강까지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30년 넘게 연구된 과학적 증거들이 마늘의 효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루 한두 쪽씩 마늘을 드셔보세요. 3개월만 꾸준히 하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